파이 미만. 인정?
네.
되세요?
네.
두 번째, 일 마이너스 s제곱 플러스 s 빼기 일이 영 초과 사라지면 s제곱 빼기 s가 영 미만, 영 초과 일 미만. 그지? 사인 이번에는 이 파이까지 다 갔네.
네.
영 초과 일 미만이야.
네.
오케이?
네.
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. 일은 포함을 안 했잖아.
네.
그러니까 이분의 파이에서 끊긴다고. 영 이상, 아, 영 초과랬지. 영 초과 이분의 파이 미만, 이분의 파이 초과 파이 미만. 이해되나요?
네.
<coughs> 정리해. 집 가서 네가 다시 풀어봐야, 어? 그래야 니께 되더라.
네.
알겠어요?
네.
안 풀면 그냥 몰라. 그럼 이 뒤에 거 또 몰라. 꼭 다시 풀어보셔야 돼. 알겠습니까?
네.